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주거의 의미와 주거의 조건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오늘은 쾌적한 주거 환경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집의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이런 집에 살고 있는 사람은 누가 살고 있을 것 같나요? 마치 도시적이고 또 깔끔한 것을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이 살 것 같잖아요. 여러분은 어떤 집에 살고 싶나요? 우리는 집에서 항상 지내게 되는데 집으로부터 영향을 받게 돼요. 좋은 영향도 받고 안 좋은 영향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건강하고 안전하게 그렇게 생활하기 위해서는 집에서 좋은 환경이 갖춰져야 해요. 그래서 오늘부터 배울 내용은 집의 쾌적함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 내용을 볼 텐데요. 먼저 공기 환경, 열 환경, 그 다음 빛 환경, 마지막으로 음 환경, 이렇게 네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새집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았나요? 새집 증후군 뉴스에도 많이 나오는데요. 새로운 집, 수리한 집에 살게 되었을 때 사람에게서 두통이 발생하거나 눈이 따갑거나 피부에 아토피성 피부염이 나타나는 것, 이런 것들이 새집 증후군으로 인한 영향인데요. 새집 증후군이 왜 발생하느냐 보면 집 안에 있는 가구, 벽지, 그리고 카페트, 단열재 이런 물질들에 의해서 여기에 있는 유해물질이 집 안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에요. 이 물질들로 인해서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상당한데요. 염증을 비롯해서 자극, 구토, 심하면 의식 저하, 또 암까지 발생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럼 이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바로 집에 있는 안 좋은 유해 물질을 밖으로 내보내야겠죠. 실내 공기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오염되기 쉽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해서는 바로 통풍이 꼭 필요해요. 통풍이라고 하면 바깥에 있는 신선한 바람을 집 안으로 들어오게 해서 공기를 정화시키고 또 실내의 온도도 낮추는 것을 통풍이라고 해요. 통풍 효과를 높이려면 창문이 꼭 필요한데요. 창문은 마주 볼 때 통풍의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해요. 그리고 바람이 잘 통할 수 있도록 공기의 흐름을 방해하는 가구를 중간에 놓지 않는 것이 좋아요.
네, 선생님이 준비한 이 그림처럼 양쪽에 서로 마주보고 창문이 있는데요. 창문이 같은 방향에 있는 것보다 서로 마주보는 것이 훨씬 바람의 흐름이 원활하고 또 이때 창문이 들어오는 바람의 경우 아래쪽에 위치하고 나가는 바람의 경우 위쪽에 위치한 것이 가장 통풍이 잘 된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그림에서 봤을 때는 첫 번째 그림이 창문의 위치로 봤을 때 통풍이 가장 잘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교과서 78쪽에 나와 있습니다. 통풍뿐만 아니라 환기도 필요한데요. 환기는 실내에 오염된 공기를 깨끗하고 신선한 공기로 바꿔주는 것을 말해요. 환기에는 자연환기와 기계환기가 있어요. 자연환기는 창문을 통해서 환기를 시키는 것인데 창문이 없거나 혹은 환기가 부족해서 더 필요하다고 생각될 때 우리는 기계를 이용해서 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기계 환기에는 환풍구, 그리고 배기후드, 공기청정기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교과서 78쪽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는 냉방과 난방 79쪽에 있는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요즘 여름이 되면서 날씨가 굉장히 덥잖아요. 또 겨울에는 날씨가 춥죠. 집에서 보았을 때 주택에서 열 손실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난방을 해도 열은 집 밖으로 이렇게 나갈 수가 있는데요. 그 열 손실에 보면 창문이나 또는 벽, 천장, 지붕, 문을 통해서도 따뜻하게 되어진 열들이 바깥으로 나가게 돼요. 이렇게 열 손실이 이뤄지면 집 안의 공기가 차가워지기 때문에 겨울에는 온도가 낮아지고 추울 수 있겠죠. 앞에 보이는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 바로 뽁뽁이라고 불리는 에어캡이죠. 집에 창문에 에어캡을 설치한 집도 아마 있을 거예요. 자, 이 뽁뽁이 왜 설치했죠? 그렇죠. 이 뽁뽁이를 설치하면 온도를 이중으로 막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밖에 있는 차가운 공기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어느 정도 좀 막아줘서 단열 효과가 있다고 들었었죠.
네, 이처럼 주택에서 우리는 난방과 냉방을 활용해서 적절하게 온도와 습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지나치게 춥거나 더우면 사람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일상생활을 하는데 지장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온도와 습도를 조절해서 쾌적하게 유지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 여름철이 되면서 에어컨을 가동하고 냉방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냉방은 선풍기와 에어컨 등 이런 기계로 실내 온도를 낮추는 것을 말해요. 이때 실내와 실외의 온도차는 5에서 6도를 넘지 않게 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고 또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고 해요. 그렇다면 겨울에는 냉방이 아니라 난방을 사용하게 되잖아요. 난방은 중앙난방과 또 뒤에 나오게 되는 국부난방이 있어요. 먼저 중앙난방을 보면 보일러실이 있고 이 보일러실에서 나오는 그 온수를 각 방에 대어서 보내는 방식을 중앙난방이라고 해요. 국부난방은 각 방마다 온도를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그 기구를 두고 데우는 방식을 말해요. 다시 한번 보면 중앙난방은 보일러실 같이 이렇게 한 군데에서 데펴진 것을 각 방에 보내는 거예요. 바람을 보내거나 따뜻해진 그 온수를 보내거나. 근데 국부난방은 그런 방식이 아니라 각 방마다 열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기구를 두고 데우는 방식을 말해요. 집에는 적절히 사용될 수가 있겠죠. 네, 냉난방을 우리가 이용할 때에도 에너지의 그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아까 보았던 뽁뽁이 같은 그런 단열재 시공을 할 수도 있고 또 냉난방 중이라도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계속 환기를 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혹시 겨울철에 이렇게 창문에 물방울이 맺힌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이런 현상을 무슨 현상이라고 하나요? 바로 결로 현상입니다. 결로 현상이라고 들어본 적 있나요? 결로 현상은 겨울철에 실내는 난방으로 인해서 따뜻해졌는데 밖에는 차가운 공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따뜻해진 공기가 차가운 창문이나 벽에 이렇게 접촉하면서 수증기가 물방울로 변하는 그런 현상을 말해요. 그런데 이런 결로 현상의 문제는 무엇이냐면 물방울이 생기면서 벽에 있는 페인트나 벽지가 쉽게 벗겨지고 그리고 곰팡이가 생길 수 있게 돼요. 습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곰팡이로 인해서 또 인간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잖아요. 이 결로 현상을 예방하는 것이 꼭 필요해요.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바로 실내의 온도를 너무 따뜻하게 하지 않고 따뜻하게 하면 할수록 바깥에 있는 차가운 공기와 부딪혀서 물방울이 더 많이 생기니까 겨울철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온도를 너무 따뜻하게 하지 않고 약간은 시원하게 유지해서 밖의 온도와 차이가 덜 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곰팡이로 인해서 벽에 곰팡이가 많이 핀 모습들이에요. 실내가 습도가 높아지고 또 곰팡이로 인해서 이렇게 각종 안 좋은 세균과 박테리아 이런 물질들이 집안을 더 안 좋은 환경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집에서 살 때 우리가 에너지 손실을 줄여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집의 그 방향이 남향, 그리고 벽과 천장에 단열재를 사용하고 창문은 이중창과 이중유리, 커튼을 사용하면 에너지 손실을 줄일 수 있다고 해요. 여기서 남향이라고 하는 것은 들어본 적이 있나요? 집이 남향집이라고 했을 때 에너지 손실을 줄인다고 하는데요. 자, 이 부분은 뒷부분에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손실을 줄이면 무엇이 좋을까요? 바로 에너지 손실을 줄이면 난방이나 냉방의 그 비용이 절약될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좋을 수 있겠죠.